안녕하세요. 10년 경력 수원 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혼자 타서 관리도 잘 돼 있고요. 보험 이력도 0원인 완전 무사고 더 뉴 렉스턴 스포츠칸 2.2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아마조니아 그린 펄이 들어간 국방색이고요. 루프탑 전용 롤 바와 어닝, 사이드 텐트, 전동식 슬라이드 커버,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 rear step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상태 좋은 다이나프로 all-terrain 타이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smart high beam, 3D around view, 차동 기어까지 적용이 되어서요. 안전과 편리성까지 더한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한 금액은요, 2,730만 원입니다. 자, 누구나 좋아하는 아마조니아 그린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외장 관리 상태부터 확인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 하체 먼저 보실게요. 자, 엔진 하부 쪽에는 빨간색으로 된 언더커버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는 lower arm 활대링크 상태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어요. 조수석 쪽으로도 활대링크 lower arm 상태 너무 괜찮고요. 전반적인 관리 상태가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면과의 마찰이 최소화되어 있어서 관리 상태 최고입니다. 자, 그 위쪽으로 보조 범퍼 장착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자, 전방 레이더 센서 확인되시고요. 그 위쪽으로 번호판 상태도 너무 깔끔합니다. 위쪽으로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칸 로고가 들어간 대형 그릴이 너무 듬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라이트 수직형 포그 램프도 변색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조수석 상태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네트도 잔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유리도 크랙 간 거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오버펜더도 깔끔하게 잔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오프로드 다이나프로 all-terrain 타이어고요. 요것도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이에요. 휠 컨디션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 여기도 잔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보시면 3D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측면으로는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입니다. 사이드 스텝도 있어서 타고 내리는데 승하차 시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차체 보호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뒷타이어 상태 보시면 여기도 트레이드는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고요. 휠 컨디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적재함 위에는 루프탑 전용 오버롤 롤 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튼튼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 위쪽으로 어닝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텐트도 준비되어 있어서 이 위쪽으로 텐트만 얹으면 그야말로 차박에 안성맞춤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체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자, 후면부 하체 상태 보시면 뒷대우 쇼바 스프링 레터럴 바도 튜닝이 되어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요. 관리 상태는 전반부와 동일하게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리어 스텝이 장착되어 있어요. 아래로 당기면 리어 스텝이 내려오고요. 이걸 타고 올라가시면 적재함 공간을 적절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세요. 사용을 다 하시면 이렇게 밀어서 닫으시면 됩니다. 여기 칸 레터링에 들어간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너무 디자인이 멋스럽고요. 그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리어 게이트도 한번 열어볼게요. 바로 내려오지 않습니다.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되어 있어서 각도 조절하면서 안전하게 내려오는 거고요. 슬라이딩 커버는 전동식이에요. 신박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짜잔! 자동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땡기고 힘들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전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 아래쪽으로 매트도 고무 매트, 풀 커버 매트까지 다 장착을 해주셨어요. 아래 바닥 상태 보시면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닫으실 때도 신박하게 짜잔! <laughs> 자, 누르시면 자동으로 닫히고요. 자, 리어 게이트는 살짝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올게요. 조수석 뒷타이어도 트레이드 역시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나 사이드 스텝 관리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 타이어 보시면 트레이드 역시 짱짱하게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역시나 외관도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4짝 다 신품격으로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에 실내 상태 옵션사항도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 보시면 잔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각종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는 5만 킬로대인데도 관리 상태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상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운전석 시트 하단으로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무릎 위쪽으로 보시면 차체 제어 장치, 미끄럼 방지, 차선 이탈, 3D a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보시면 여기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열선이 빠져있는 게 조금 아쉽지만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는 비닐 커버마저도 그대로 있어요. 사람이 탑승하지 않아서 신품격 상태 그대로고요. 바닥 매트도 설치를 해주셔서 깔끔한데요. 여기도 비닐 커버를 뜯질 않았어요. 신품격 상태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에 숨어있는 수납 공간 트레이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적절히 활용하실 수 있고요. 살짝 밀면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 걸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키는 두 벌 다 확인되고 있고요. 전동식 슬라이드 커버 조작 스위치도 여기 확인되고 있고요. 시동 바로 걸어봐 드릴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50,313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자, 핸들 가죽 상태는 5만 킬로대지만 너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활성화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 블랙박스도 보이고요. 센터페시아 중앙에는 예쁜 floating 스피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비 화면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또 이 차의 비밀이 여기 있어요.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3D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어서 주차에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90도, 180도, 270도 주의사항을 다 살펴가면서 주차를 하실 수 있어요. 정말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각종 공조 버튼들 칠카짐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시거잭, USB 단자도 확인되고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도 가능하니까 너무 편리할 것 같습니다. 기아 옆쪽으로는 WEP 버튼 확인되시는데요. 에코, 파워, 윈터 모드로 주행 모드 조절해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2륜, 4륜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널찍하고 깨끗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상 체크 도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엔진 사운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오, 5만 킬로대의 사운드 너무 정숙하고요. 엔진 리듬 깨지는 것도 없이 완벽한 상태입니다. 자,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아마조니아 그린 펄이 들어간 국방색으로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칸, 캠핑도 할 수 있는 어닝이 장착된 차량으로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